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고대를. 안녕 여러분, 플레르입니다. 오늘은 산토박이 할 겁니다. 산토박이. 여기 미니스페이스 사이클론하고 샤이보가 나옵니다. 아우, 아주 빠르고 정확하고 아주 좋아요. 로로로로로로 로로로 누구 데리고 가지? 너무 고민된다. 이젠 애교도 익숙하다 라고 할 뻔. <laughs> 야, 이제 익숙해질 때가 됐잖아. 아직도 익숙하지 않으면 어떡해. 안돼 안돼. 익숙해지란 마. 뚠뚜둔뚜둔. 쉽잖아 쉽잖아. 다음 텅 빈 바위. 고대 대가리군하고 블랙해마의 파동을 쓰는 어쩌고 저쩌고. 어, 오케이. 릴레로 릴레레레레 안녕 안녕. 까불지 마. 오, 쟤 왜 이렇게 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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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막, 막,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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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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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해버렸다. 어, 당황을 해버렸네. 어, 아니야, 문단을 내, 문단을 내. 레로야, 문단을 내. 아, 맞다, 맞다, 맞다. 검은적이니까 본버, 본버. 어, 좋아, 좋아. 응, 아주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점점 고대 대항도 생각을 해야 한다는 점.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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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죠, 좋죠. 오오오오오. 본버 내야지. 오케이, 오케이. 돈을 많이 모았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고대를 조지는 거야. 환상의 나라로 오세요. 음악 전공하셨나? 어머, 거의 그런 정도지. 나 음악 채널도 있어. 피아노 치는 여자 플레르. 에헤라디야 돈이나 벌자. 아.
가사를 찰지게 넣으시네요.
벗겨진 욕심 같대. 고대보고 까르빈초 펭귄 끝. 오케이 오케이. I got it. Wait a minute. 고대보고 까르빈초 and and 뭐였지? 밀치기 절대 안 됨. 어? 그래? 어? 내가 어? 안 돼? 어? 그래서 배달 어딨어? 그래서 배달 어딨음? 그래서 배달 어딨음? 배달 없음. 우리가 누구? 배달의 민족. 고고고. 배달의 민족 없이 날뛴다고요? 네네네네. 한번 날뛰어 볼게요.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뭐야, 별로 안 어려워 보이는데? 애들 약하네. 뭐야? 어, 아, 한 마리 추가? 야, 보거! 우리는 말이야, 너를 말이야, 음식으로도 먹어. 이 보거야! 지금 두 마리냐, 아직? 뭐야, 나 한 마리 죽은 줄 알았더니 겹쳐 있었네. 진짜 겁내 안 죽긴 하는데 나도 겁내 안 밀림으로 내가 이겨. 저게 바로 캐릭발인가? 아, 그렇지 그렇지.
헉, 어머 어머 어머. 크로노스 죽으면 안 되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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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복어가 절대 안 죽어. 쟤 어떻게 죽이지?
A few moments later.
오, 드디어 밀리기 시작. 아, 진짜 화가 나 화가 나. 오케이 오케이. 계속 밀리란 말이야. 아, 저 볼살 많은 게 진짜, 아, 못되게 생겨가지고 떼굴떼굴 굴러다니는 게 못돼가지고. 아하하하하.
여러분, 저게 바로 캐릭발이랍니다.
캐릭발이라도 있어야지. 캐릭발도 능력이야. 본능에 수용한 자연인. <laughs> 자연인. 아, 번호번호 안녕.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상식이라는 건 누가 정한 거야. 어쩔 수 없지 뭐 이따금은. 아주 난장판이죠. 약간 시장터 같다. 싸움판 나는 시장터. 저기요, 그만들 좀 싸우세요. 여기가 쉽긴 하네. 실내에서 쉬운 스테이지 인정. 산토박이. 어쩐지 이름이 맘에 들더라. 산토박이. <laughs> 승리! 아이고, 감사해요. <laughs> 많이들 봐주신 우리 여러분들 항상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산토박이 플레르였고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